안녕하세요. 김영진 중개사입니다. 오늘 물건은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에 위치한 첼시빌이라는 아파트에 다녀왔습니다. 전용 면적은 약 13.4평으로 방 2개 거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감정가는 1억 7,600만원에서 3회 유찰되어 6,036만 8천원부터 입찰 가능합니다. 보통 권리 문제 없는 주거용 부동산이 3번 유찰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문 일이죠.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로 보여서 다녀와 봤고요. 오늘 매물은 2013년에 사용 승인된 준신축 아파트로 외관을 보면 빌라처럼 생겼지만 엄연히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허가받은 아파트입니다. 이번에 여기 호실이 전부 경매로 나오게 되었는데요. 총 31개가 매물로 나왔습니다. 대부분 원룸인데 그 중에 투룸 매물이 하나 눈에 띄더라고요. 그런데 권리 문제도 없는데 3회 유찰로 가격적으로 굉장히 메리트 있는 물건이었습니다. 2019년에 같은 평수 매물이 1억 1,500만원에 거래된 적도 있고, 현재 전세 임차인이 보증금 7천만원에 거주 중인데 현재 입찰 가능 금액이 전세 보증금보다 낮은 가격으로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두정역까지 도보 12분, 거리는 800m 정도 떨어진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 주변에는 메가박스, 스타벅스 등 문화생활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건너편에는 2020년 준공 총 2586세대로 구성된 두정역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가 있는데요. 이 지역 대장 아파트로 서북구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은 물건이고, 그럼 필로티 구조의 코너 땅에 지어진 오늘의 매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물건 앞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물건은 충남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에 위치한 첼스빌이라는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여기가 2013년식 준신축 건물이에요. 여기가 이제 언뜻 보면 빌라처럼 보이지만 아파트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건축 허가를 받은 건물이에요. 엄연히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로 인정을 하고 싶지 않겠지만, 네, 엄연한 아파트입니다. 대략 30세대가 넘는 집이에요. 그런데 전부 다 경매로 나왔어요. 몇 개는 낙찰이 됐고, 지금 대략 한 20개 정도 남아 있고요. 여기가 대부분 원룸 건물이에요. 대부분 원룸인데 요게 투룸이 있거든요. 저는 투룸을 보러 왔습니다. 대부분 여기가 7평짜리 원룸인데 저는 이제 전용 13평짜리 투룸을 보러 왔어요. 네, 601호 물건을 보러 왔고요.
그 옆에 603호가 원룸인데 603호도 같이 볼게요. 근데 저는 오늘 원룸보다는 투룸 위주로 보러 왔습니다. 투룸 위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원룸도 여기가 물건이 우르르 30개가 한 번에 나오다 보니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인 건 맞아요. 3천만 원대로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보시면 여기가 번화가예요. 두정동 번화가고 여기 편의점이 있고요. 저 앞에, 여기 앞에 보면 여기가 이제 두정동 대장 아파트입니다. 여기가 이제 두정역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라고 해서 여기서도 이제 두정역이 가깝고 저기 아파트에서는 두정역이 바로 앞이에요. 도보 5분도 안 걸리는 바로 역세권 아파트이고요. 여기 두정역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가 2020년 준공이 되었고 총 16개 동 2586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서북구 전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아파트 중에 하나예요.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가 두정 아크로텔 오피스텔이고요. 그러면 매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이 길로 쭉 왔는데, 그 유흥가라고 해야 되나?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 부분은 조금 별로고, 그래도 여기가 두정역 역세권이라는 거, 앞에는 이렇게 보안문으로 돼 있고요. 6층에 도착했고요. 제가 보러 온 매물은 여기 601호가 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현재 전세입자가 살고 있어요. 보증금 7,500만원에 거주 중입니다. 문 상태 깔끔하고요. 여기는 보너스로 여기가 이제 원룸이에요. 여기는 이제 7평으로 되어 있고, 이 건물 30세대 이상 대부분이 7평 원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7평이고요. 여기도 경매로 나와 있습니다. 한 층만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예. 엘리베이터에서 나오면 바로 505호, 504호 전부 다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죠. 이렇게 전부 다 경매로 나와 있습니다. 원룸도 경쟁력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매물들이 한 번에 많이 나왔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낙찰을 받을 수 있는 기회이고요. 내려가서 건물 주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면 이렇게 주차 공간이 있는데 주차 공간은 넉넉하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여기가 총 30세대가 거주를 하고 있는데 주차는 지금 뭐 딱 봐도 부족해 보이죠? 36세대가 거주 중인 겁니다. 66에 36. 대부분 여기가 이제 원룸이라서 원룸 매물이 많은데 원룸보다 투룸 가치가 훨씬 더 높죠. 여기가 이제 투룸이 경매 물건이랑 똑같은 평수가 2019년도에 1억 1,500만 원에 거래가 됐었어요. 지금 현재 전세입자가 7,500만 원에 거주 중이죠. 경매 시작가보다 높습니다. 첼시빌. 아, 여기 좀 까진 게 아쉽네요. 그거 말고는 굉장히 세련됐습니다. 저는 이 간판도 이쁘더라고요. 예. 서울. 예. 그리고 여기 주변에 역세권이기도 하지만 바로 여기 한 2분 거리에 공원이 있습니다. 또 입지가 좋아서 생활 편의 시설 같은 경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지금까지 첼시빌이었습니다. 물건정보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1 타경 5989 괄호 24번입니다. 충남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 1413번지에 위치한 첼시빌 601호입니다. 전용 면적은 약 13.4평으로 방 2개 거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감정가는 1억 7,600만원에서 3회 유찰되어 6,036만 8천원부터 입찰 가능합니다. 2013년에 사용 승인된 준신축 건물이고요. 경매 물건은 아니고 예전에 매매 거래를 위한 매물 사진으로 내부 구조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2019년에 같은 평수대 물건이 1억 1,500만원에 거래된 사례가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솔직히 그 정도 가치가 있다고 보긴 어렵고, 시세 파악을 하기 위해 네이버 부동산으로 최대한 비슷한 조건으로 검색을 해봤습니다. 투룸에 평수 비슷하고 나홀로 아파트 매물이 주변에 두 곳이 있더라고요. 한 곳은 같은 블럭에 있는 매물로 1억 2천만 원의 매물이 있고, 다른 매물은 프라지움 9차라는 건물에 있는 매물로 1억 4,300만 원의 매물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경매 매물은 같은 투룸이긴 하지만 채광도 안 좋고 구조도 거실 구조가 아닌 주방만 있는 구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앞서 비교했던 두 곳과 가격 비교를 하는 것은 무리가 있고, 오늘 매물이 8,600만원대에도 유찰이 됐는데 이번에 경매 시작가인 6천만원대와 8,600만원대 사이로 저렴하게 낙찰을 받아야 안전마진을 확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1억 이상의 매물로 보긴 어렵다고 판단이 되고요. 부동산은 무조건 싸게 사는 게 제1원칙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나중에 출구 전략도 굉장히 쉽습니다. 현재 7,500만원의 전세 임차인이 거주 중입니다. 안타깝게도 보증금을 배당받지 못하는 임차인입니다. 권리 문제는 없는 물건이지만 보증금을 받지 못하는 임차인을 명도해야 하는 어려움 때문에 세 번씩이나 유찰이 된 것으로 판단되는 물건입니다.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명도 협상에 있어서 단단히 마음 먹으시길 바라겠고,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도움을 드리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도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렴한 투룸을 찾고 계셨다면 관심 가져보셔도 좋은 저렴한 물건이 되겠고요. 그럼 저는 가성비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김영진 중개사였습니다.